우리 삶에는 별별 일들이 다 생겨요. 높아지는 일도 생기지만 낮아지는 일도 생길 거야. 근데 살다 보면은 지난주에 본 그림이지? 어, 유명해질 수 있어. 엄청 막 그냥 인스타 인플루언서가 돼가지고 팔로워가 한 삼만 명이 될 수도 십만 명이 될 수도 있다고. 내가 어, 전국 수석을 할 수도 있고 어쩌면은 진짜 주식이 잘 돼가지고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지. 그리고 진짜 인기가 많은 사람이 될 수도 있어. 왕처럼 살 수도 있어. 잘 풀리는 상황도 우리한테 올 수 있다. 그런가 하면 진짜 꼬이는 상황도 올 수가 있어요. 진짜 억울하게 매맞을 수도 있고 병이 걸릴 수도 있고 언젠가 우리 늙을 수도 있고 늙겠죠. 때로는 진짜 힘든 상황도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어. 근데 예루살렘이나 유대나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어떤 상황 속에서도 천국의 삶을 사는 비결, 진짜 춤추면서 들어갈 수 있는 비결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꽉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꽉 붙잡으면 그게 우리가 때로는 높은 산에 있을 수도 있다. 진짜 가시 덩굴이 있고 가면은 너네 높은 산 가면 등산로 벗어나면은 완전 그 나무 우거져 있지. 등산로는 왜 등산로냐면 사람이 하도 많이 다녀서 등산로야. 근데 거기만 딱 벗어나면 이런 거야. 정글 같은데 높은 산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물 한 방울 나지 않고 이 가시밭길, 가시나무 같은 거밖에 없고 돌밖에 없고 진짜 황량한 거친 들판 같은 곳일 수도 있고 때로는 진짜 집이 진짜 초라하게 뭐 어디야 뭐 자랑할 수도 없을 것 같은 진짜 초막 같은 텐트 같은 엉성한 곳일 수도 있어. 우리가 서 있는 곳이. 때로는 우리가 진짜 자랑하고 싶을 것 같은 궁궐 같은 곳에 우리가 살게 될 수도 있어. 근데 어디가 됐든지 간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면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함께 계시다면 어디가 됐든 그 자리가 하늘나라가 된다고. 그 어디나 하늘나라를 사는 거라고요. 마치 이것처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 없어도 신랑 신부 있으면 오케이. 다 있어도 신랑 신부 없으면 그건 아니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인가요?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야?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이런 약속이 주어진댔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모든 일들이 합력해서 좋은 결과로 된다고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한테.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야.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인가요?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야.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이라면 그 약속은 평생 어떤 상황에 우리가 처할지라도 누구도 그 기쁨을 빼앗지 못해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은. 그리고 언제나 하늘나라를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